자 두산에더빌리티 어, 함께 보면서 오늘도 브리핑을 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진짜 두산그룹이 요 간혹 가다가 어, 이런 삽질을 많이 해요. 어, 이런 식으로 이전에도 이제 대량 블록딜로 인해서 완전 개박살난 적도 한번 있었죠. 어, 그리고 좀 이제 원전이 좀 뜨면서 올라가나 싶었지만또 갑자기 뭐가 나왔어요. 자, 이해를 못 하시는 분들을, 어, 이제 또 제가 한번 간단하게 이해를 시켜드릴게요. 원래 두산 에너빌리티 바로 밑에 뭐가 있죠, 여러분들? 두산 밥켓이 있어요. 여기가 메인이죠. 어, 두산 밥켓이. 두산 에너빌리티 밑에 자회사들 중 가장 돈을 많이 버는 회사는 두산 바켓이에요. 여기가 원전이잖아요. 바켓 쪽이. 자, 그런데 이번에 뭘 해요? 두산 로보틱스 밑에 바켓을 두고 두산 에너빌리티 밑에는 두산 퓨얼세만 놓을 거다. 이거 어떻게 봐야 돼요? 에너빌리티가 이 오른 이유는 두산 바켓 때문에 오른 거죠? 두산 바켓이 상장이 안돼 있으니까 어떻게 돼요? 아, 팍팍 박게돼 있죠. 자, 보시면은 얘들, 얘들이요. 진짜 얘들이 돈 가장 많이 벌어요. 진짜 보시면은 두산 에너빌리티가 얘들의 지분을 많이 들고 있기 때문에 여기 있는 것까지 두산 에너빌리티 위로 같이 찍혀요. 그니까 러 근데 얘를 상장 폐지 시킨대요. 아니, 근데 두산 바켓 입장은 좋은데, 두산 에너빌리티 입장에서는 두산 바켓이 빠져나가면은... 얘의 가치가 올라야 줄어들어요 줄어들겠죠 진짜? 그러니까 주주의 재고가치를 위해서 이런 결정을 내렸다고는 하지만은 문제는 두산 에너빌리티는 최대주주 지분율이 낮은 편이라서 분명히 기타 주주들이 반대를 할 거란 말이에요 지금 반대표가 엄청나오고 있어요 두산 에너빌리티에서 두산 바켓을 인적분할한 다음에 두산 로보틱스의 그 완전 자회사로 편입시켜서 두산 밥켓을 없애, 그, 산업 폐지 시키고, 로보틱스 밑으로 넣는다고 하잖아요. 로보틱스가 미래는 좋은데, 지금 당장 돈을 못 벌어요. 자, 보세요, 여러분들. 두산 로보틱스가 실제로 얘들이 시청 높죠? 돈을 못 벌어요. 그니까, 두산이 지금 돈 줄이 여기밖에 없는데, 두산 에너빌리티 입장에서는 가장 알짜 회사를 보내야 되는 입장에서 얘들이 오를까요, 과연? 진짜? 골 때린 거예요. 근데, 보세요. 로보틱스랑 교환 비율이 확정되었기 때문에 조산파켓도 오를 수 밖에 없는데, 에너빌리티 입장에서요, 조금 있으면 은 엄청 골 때려요. 보세요, 여러분들. 기관들 다 던졌어요. 연기금주차다 던졌습니다. 이거, 진짜 이제 슬 빠져나, 지금이라도 빠져나가야 돼요. 정말 지금이라도 빠져나가야 됩니다. 근데 웃긴 게, 이 새끼들은 왜 당하냐. <laughs> 무산될 수도 있다는 가능성 때문에. 근데 얘들도 던졌다? 여기 물리신 개인분들 줬됩니다 진짜. 어, 정말 큰일이에요, 여러분들. 아니, 일단은 중요한 게, 두산 애너빌리티 밑에 두산 밥시인데 걔들의 매출이 대부분이 여기 찍힌다고 안 해요, 여기. 애너빌리티만 좋은 게 아니라. 진짜. 아무튼, 두산그룹의 이 재편이, 현재 이게 반대표가 막 나와서, 이 지배구조 개편이 안될 가능성도 충분히 있습니다. 어 두산 밥켓의 모회사가 에너빌리티죠, 맞잖아요. 근데 이 에너빌리티가 배당을 안 하고 있죠. 로보틱스가 이제 밥으로부터 받은 배당이 이제 두산이랑 일반 주주에게 배당을 하려고 지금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 보니까. 근데 에너빌리티 입장에서 시바 이거 주주라고 하면은 에너빌리티 이거 왜 사요 여러분들? 이거 받기 때문에 들고 있는 건데 핵심 사업을 아 진짜 두산 애들 주주 생각 절대 안 하는 것 같아요 진짜 기존 주주 생각을 안해요 기존 주주 생각을 버려버리는 거잖아요 두산 에너빌리티를 아예 그냥 아무튼간에 저는 지금은 무조건 던지라는 표입니다 제가 이거 매번 바뀔 때마다 브리핑에서 올릴 건데 일단 주주 여러분들은 던져야 돼요 지금 기간들은요 벌써 던질 런할 준비하고 있어요 진짜 정말 조심하셔야 됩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매일매일 제 영상 꼭 보시길 바라겠고 지금부터 영상 어, 시간이 있으신 분들은 지금부터 집중을 해주세요. 자, 드디어 나왔습니다. 금융공학과 AI를 접목한 급등주 발굴 어플 어, 완성이 되었고 어, 두 달여간 테스트를 한 결과 어마어마한 수익률이 나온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심지어 머신러닝이라고 들어보셨을 분들은 들어보셨을 텐데 AI가 어, 매일매일 학습을 해요. 그래서 혹시나 이렇게 종목을 포착을 어잘 하다가도 갑자기 또 손해가 나요 그러면 또다시 얘가 공부를 하다 보니까 시간이 지나면은 다시 시장 흐름을 파악해서 어 또다시 수익을 낸다라고 생각하시면 될것 같아요 제가 지금 이걸 왜 소개하냐. 우리 구독자분들 매번 뭐 채널 시청해 주셔서 저에게 영상 수익 가져다 주시고 후원도 해주시고 하는데 저도 구독자분들 뭐라도 해드려야겠죠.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제가 무료로 싹다 제공할 테니까 미리 뭐 미, 비용 걱정 이런 거를 안 하셔도 됩니다. 지금 보시면은 어플의 이름은 주식 닥터예요. 여러분들의 계좌를 치유해서 소생시킨다 뭐 이런 뜻이고 지금 화면에 보이다시피 어플 메인 화면 그리고 보시죠 종목 그리고 종목들. 어, 종목 화면 보이실 거예요, 이렇게. 특히 오늘 어떤 테마들이 올라가는지도 한눈에 볼수 있고, a i 와 금융공학데이터 기반으로 추출한 종목들 실시간으로 볼수 있고, 심지어 알람까지 온다. 어, 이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우선은 이 어플을 설치하는 방법 간단히 알려드릴게요. 여러분들, 어, 전화번호 따로 보내실 필요 없고, 그냥 어 플레이스토어 다들 핸드폰에 어플 다운받는 거 아시죠? 플레이스토어라고 여기에 등록되어 있는 검증된 어플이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된다라고 미리 말씀드릴게요. 다들 어플 설치해 보셨죠? 참고로 아이폰 쓰시는 분들은 사용이 불가능합니다. 어, 아이폰 쓰시는 분들은 공기계 구하셔서 어, 그냥 와이파이 키고 이용 부탁드리고 먼저 플레이스토어 들어가셔서 주식 닥터라고 검색을 하면은 이렇게 어, 초록색 바탕 아이콘 나올 거예요. 클릭하신 다음에 열기 누르면 어플이 실행될 겁니다. 아 참고로 아이폰 쓰시는 분들은 PC 버전이 따로 있어요. 그래서 그거 사용하시면 되니까 그 PC 버전 제가 뒤에 말씀을 드릴게요. 아무튼 자 이렇게 해서 다운 받으셔서 프로그램 열기를 하면 됩니다. 어플을 어플 실행하시면 되고 왼쪽 화면이 메인 화면이에요. 그렇 오른쪽 위에 여기 보시면은 로그 로그인 버튼이 있는데 이걸 누르면은 딱 이렇게 아이디 비밀번호라고 쓰 나옵니다. 그냥 간단히 회원가입하기, 여기 가입하기 버튼 누르시죠? 어, 보이시죠? 이거 누르신 다음에 간단히 회원가입하신다고 어, 하신 다음에 아이디, 비밀번호 써서 로그인을 하시면은 바로 이제부터 종목 알림, 어, 급등주도 받을 수 있고 종목 분석도 다할수 있는 그런 기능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 우선은 제가 종목 추천을 어떻게 되는지 이런 거 설명 드릴 건데 그 전에 제가 이 어플을 개발을 하면서 가장 신경을 많이 쓴게 있어요. 종목 상세 검색 기능이에요. 왼쪽에 보시면은 여기 검색 키워드 입력해주세요. 바로 메인화면에 바로 나와요. 여기 누르시면요. 바로 이런 식으로 종목 입력하라고 나오는데, 그냥 여러분들이 궁금한 종목, 여기에 입력을 하면 바로 밑에 나올 거예요. 자, 손가락으로 그냥 클릭을 하시면 됩니다. 그럼 어떻게 화면이 나오냐. 자, 사진 보시죠. 실시간 수급 동향, 시총이 얼마인지, 외인과 기간이 얼마나 매수를 했는지, 그리고 가운데 보이시면은 이제 종목 포인트 딱 여기 보니 있거든요. 여기 종목 포인트 자 보이시죠 여기 종목 포인트가 있는데 어, 여기 이제 레이팅 포인트 자 여기 두 개가 있어요. 이제 인플로우 포인트라고 이게 뭐냐면은 이제 레이팅 플로우 포인트 같은 경우는 이제 시장의 재료에 기반해서 펀더멘탈적으로 어, 상승할 확률이 얼마냐 어, 이런 걸좀 표시하는 거고 밑에 어, 인플로우 포인트 같은 경우는 수급이에요. 수급 결국 주가를 올리기 위해서는 수급이 필수적인데 현재 수급을 볼때 상승 확률이 얼마냐 이런 걸 표기해주고 이거 두 개를 종합해서 얘가 상승 확률이 얼마나 되는지를 바로 표기를 어 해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현재 가지고 있는 종목 혹은 관심 있는 종목을 분석할 때 앞으로도 이상 네이버 이런 거 검색하다가 이상한 정보 들어가지고 괜히 피해 보지 마시고 정말 냉정하게 종목을 판단해서 사셔서 매매를 하신 다음에 수익을 보시길 바랄게요. 이것만 봐도 이 종목의 힘이 강한지 약한지 이런 거다알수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밑에 보시면은 이제 이 해당 종목이 어떤 테마에 엮여 있는지 이런 거다볼수 있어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요이 테마 안에서도 유사한 종목을 볼수 있습니다. 포스콜링스와 유사한 테마의 종목을 또 이렇게 나열해 줘요. 그러면은 이걸 보고 분명히 얘는 오르고 있는데 분명히 다음 2차 테마들이 오를 거 아니에요? 바로 이걸 보고 얼마 안 오른 거 바로 클릭해서 들어가면은 어떻게 돼요? 폭등 전에 여러분들이 먼저 잡을 수 있겠죠. 그렇게 해서 어떤 종목이 상승할지가 눈에 바로 들어오기 때문에 수익 내기가 한층 더 편하다는 거 말씀드릴게요. 맨날 인터넷으로 검색해서 종목 찾고 이런 시간을 허비하실 필요가 없다. 남들보다 더 싸게 살수 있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지금부터 종목 추천 기능을 어 설명해 드릴 건데 어플이 어떻게 종목을 포착하는지 설명 드릴 거예요. 지금 보시면은 이제 모닝 파워랑 돌격대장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 먼저 모닝 파워부터 말씀을 드리면은 흔히 말하는 시초가 매매예요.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것 같아요. 시초가에서 돌파하는 종목들, 어 이런 장 초반에서 9시 9시 10분 사이에 나오는 게어 여기 나오는 종목들인데 어 지금 보시면은 이제 KBI 메탈 같은 경우도 모닝 파워로 들어가 있어서 바로 얘가 포착한 다음에 어디까지 올라갔냐. 그러니까 얘가 장 처음 시작할 때가 아니라. 적, 제일 시가 상 금액이 아니라 이, 이 주식 닥터가 포착했을 때 그때부터 퍼센트를 나눈 거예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상승하다가 어제 수급 몰린다. 바로 알람을 띄어요. 들어가라고. 그래서 바로 이렇게 수익이 난다. 라고 이해하시면 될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장 시작하고 어플 신호만 기다리시면 수익을 가져다 줄수 있는 종목. 이렇게 알려주고 그리고 미리 말씀드리지만 은 구독자분들께는 모르니까 절대 걱정 마셔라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다음은 돌격대장이에요. 흔히 말하는 이제 장중 급등주를 뜻해요. 어, 수급이 갑작스럽게 몰리면서 VI 자 VI가 걸릴 어, 발동할 확률이 가장 높은 종목들을 이렇게 잡아줍니다. VI 한 번만 먹어도 10% 이상 수익인 거 아시죠, 여러분들? 하루에 한 종목이 아니라 여러 종목들. 그런데 이 어플이 잡아주는 종목들의 수익률이 상당히 좋고 타율도 좋아요. 웬만하면 거의 다 수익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어. 참고로 가장 많은 신호가 나오는 시간대가 오전이에요 오전 오후도 나오긴 하지만은 우리가 보통 주식을 좀 하다 보니까 오전에 거래량이 가장 많은 거 가장 활발한 거 아실 거예요 그렇죠 ai도 그거를 이제 알고 학습을 계속 하다 보니까 오전에 포착 종목이 더 많을 수밖에 없습니다 어, 아무튼, 어, 이렇게 제가 좀 간단히 소개를 해드리고, 이제, 뭐 이런 걱정하실 분들 있을 거예요. 이거 어플 계속 켜놓고 보고 있으면은 핸드폰으로 다른 거 못하는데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걱정하지 마세요. 어플이 AI 기반이라고 말씀드렸죠. 포착하면 알아서 여러분들 휴대폰 알람으로 즉시 즉시 이렇게, 어, 종목, 이 종목 지금 급등한다 라고 알람을 띄워줘요. 그냥 업무하시고, 볼일 보시면서 갑자기 휴대폰에서 알람이 울린다 하면 바로 종목 나오고 바로 들어가서 하면 되겠죠. 종목을 못 봐서 수익을 못낼일 그런 일이 없다 정말 편하게 잘 만들었고 수익률도 어 짱짱하게 어 우리 주식닥터 어플 빨리 우리 구독자 분들 사용해 보셔야 겠죠 어 기능 소개는 간단해요 이렇게까지 말씀을 드리고 어, 간혹 가다가 문의 하시는게 이거 유료 아니냐 결국 나중에 어, 그런 분들이 있는데, 마이 페이지 들어가면은 최근 결제일이라고 어플을 다운받은 날짜가 동시에 찍히는데, 주식닥터 이거 보니까 뭐 자동 결제 아니야? 하는 고객들, 고객분들이 있었어요. 어, 고객이 결제하는 기능은 없어요. 그냥 무료로 사용하세요. 이런 거다 무시하고. 여러분 뭐 따로 이 결제 시스템 등록하는 것도 없고, 자동으로 플레이 스토어 이런 결제되는 거 전혀 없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기간 만료된 분들은, 어, 어플 그 고객센터 1대1 문의란이 있어요. 1대1 문의. 여기에다가 저한테, 어, 저 어플 만료 다 됐다. 기간 좀 넣어주세요 하면 제가 바로 기간 넣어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어, 여러분들도 많은 이용 부탁드리고, 아시겠죠? 어, 모두, 우리 모두 이 어플 이용해서라도 좀 많은 분들이 전 돈을 벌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모두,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고, 저희 구독자분들 모두 부자가 되는 날까지 저도 앞으로도 계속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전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